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큐사랑입니다. 네, 오늘 큐사랑이 여러분들한테 <clears throat> 어, 이 핸드폰에다가 핸드폰으로 썸네일을 적용하는 방법과 라인 카메라라는 앱으로 썸네일을 만, 그 모바일 썸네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제가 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일단 먼저 썸, 모바일로 바꾸시려면 썸네일을 만드셔야 하잖아요. 썸네일을 만드시려면 <clears throat> 썸네일 만드시려면 먼저 썸네일에 해당되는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줍니다. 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줍니다. 그 다음에 검색을 해줍니다. 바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검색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coughs> 라인 카메라 하고 편집을 해주세요. 아, 네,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이쪽에 있을 겁니다. 이렇게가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바로 설치를 해주세요. 다운 대기 중일 때 또 하나를 다운로드 해주셔야 해요. 이거는 뭐 금방 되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설치할 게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 스튜디오를 쳐주세요. 이것도 설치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이것도 설치해 주세요. 네, 그리고 만약에 저와 가 동일한 어, 강의를 찍으시려면 동일한 것을 찍으시려면 일단 이것을 캡처해 줍니다. 캡처 됐죠? 캡처해 주시고 다시 유튜브 스튜디오로 가줄게요. 유튜브 스튜디오 스만 치면 이렇게 딱 스튜디오가 나오고요. 이쯤 되면 딱 설치 중인 아니면 설치가 다 됐습니다고 뜨실 거예요. 와이파이가 없는 이상, 와이파이가 있는 이상 그것이 다 나올 거고요. <clears throat> 열기를 눌러주세요. 네, 먼저 이것을 다시 시작하기, 시작하기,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런 게 생겨요. 그리고 여기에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로그인 해주시고 이렇게 딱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이제 라인 카메라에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네, 썸네일 만드시면 일단 시작하기 눌러주세요. 허용 다 눌러주시고요. 라인 카메라 시작하셨다면 <clears throat> 그리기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자신이 원하시는 백그라운드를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로 백그라운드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잘못했다. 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걸로 하고 꾸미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허용. 음, 타일 예쁘네요. 네. <clears throat> 네. 이제 먼저 사진을 일단 하셔서 전체 사진에서 찍은 것이 있잖아요. 찍은 것에서 이 라인 카메라 선택 눌러주시고 라인 카메라 이 정도만 딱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음 이거 완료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딱 생기실 거예요. 뒤로 돌리시고 라인 이렇게 보이시고 여기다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딱 놔줍니다. 텍스트로 이런 것을 써주셔도 됩니다. 이 정도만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튜브 스튜디오는 아래에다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카메라와 여기다가 더, 좀 조금 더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카메라와 때한 이 정도만 붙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인 카메라와 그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도 어, 캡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캡처해주시고 바로 라인 들어가 주세요. 바로 여기 들어오셔서 바로 아까 하셨던 것처럼 여기 가위 표시 플러스 눌러주시고 전체 사진 제가 아까 찍은 배경화면 해주셔서 이걸로 네모난 걸로 해주시고 샥 감싸셔서 어.
어, 왜 이렇게 안 움직이죠? 어, 뭐야. 움직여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하면 움직이네요. 이렇게 딱, 유튜브 스튜디오 이렇게 딱, 이렇게 딱 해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실게요. 네, 다음을 눌러주실게요. 이렇게 찌, 이렇게 캡처를 해주셨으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완료 누르시고 이렇게 해서 조그맣게 조그맣게 나오실 거예요. 그럼 이렇게 우 빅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샥 라인 카메라 정반대로 저는 할게요. 그 다음에 라인 카메라와 유튜브 스튜디오로 유튜브 스튜디오로 다음 눌러주시고 첫 번째 거 샥 해서 이거는 빨간색과 하얀색의 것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겉에가 하, 안에가 먼저 하얀색으로 집어넣도록 할 거고요. 윤곽선에서 빨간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 조금 더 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 썸네일 제작하기, 썸네일 제작하고 딱 하고 착 하고 탁 해서 적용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거 이렇게 크게 크게 해주셔야 잘 보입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X를 눌러줄게요. 이건, 이거는 바로 그리고 다운로드 버튼 눌러줍니다. 체크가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쫙 가서 잠시만요. 잘못된 게 있다. 이게 아닙니다. 다시 잠깐만. 이게 아니라 조금 더 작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유튜브 그 화면에 딱 맞거든요. 유튜브 화면에 딱 맞게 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줄여줘야 합니다. 이 정도로? 네, 이 정도로 줄여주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저장해줍니다. 이거는 다 버리는 거예요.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 주실게요. 이거에 그리고 이제 자기가 만들고 싶은 영상을 클릭하셔서 수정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 이미지 설정하셔서 맞춤 미리 보기 이미지, 저희가 제작한 것으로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큐브사랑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